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육갑패 질문입니다. 직장 생활을 접고 사업을 해도 되겠습니까?
아, 모든 직장인들의 <laughs> 그렇군요.
로망이죠. 소원입니다.
남 밑에서 신물나게 했다.
네,
마음대로 휴가도 못 가고 하라면 하고, 그런데 이제 벗어나고 싶다.
네, 네,
좀 내공을 좀 쌓였나 봐요.
네, 네, 네,
내공이. 그래서 물었습니다.
네,
뭘 할 수 있는지도 물론 얘기해보고 사전에 정리작업, 정리작업이라고 그럴까?
네.
예, 정리작업 필요합니다.
정리 작업, 예.
대화를, 그렇지.
어느 정도 준비가 되었는지, 네, 네.
좀 얘기 나눠보고, 상식선에서도 중요하잖아.
그럼요.
점괘가 우선해, 상식이 우선해.
상식을 먼저 봐야죠.
그렇지. 네, 상식이 우선합니다.
네,
그러고 나서 이제 판단하기 어려운 지점에 도달했을 때 뽑으시죠가 되는 겁니다.
네, 네,
뽑으시 덮으로 남발하면 나중에 후회합니다.
네, 네.
해보시면 알아요. 장난이 아니라는 걸.
<laughs>
자, 보자. 역량이, 기술이 있었네?
네,
자, 직장에서 자기만의 기술을 습득한 걸로 보겠습니다.
네, 네, 네,
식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식신은 기술이죠? 월에서, 오래 했네.
네,
오래 근무했군요. 적어도 20년 이상, 네, 한 걸로 말할 수 있겠습니다.
네, 네, 네,
나름대로 결실도 있는 걸로 보겠습니다.
네, 네, 네,
이해합니다. 처음에는 많이 힘들었겠죠? 네, 네, 힘들게 했지만 이제 자리를 잡았는데, 자리 잡고 보니까 왜 내가 남 돈만 벌어주고 내 소리도 못하고 구박은 구박대로 받고, 아, 이거 정말 못하고 더 못해먹겠다.
많이요. 네, 음, 네, 네. 그럴 수 있겠습니다.
원래 힘이 붙었을 때 더 못해먹겠다는 말이 나오지.
그쵸. 회사에 1억 벌어주고 본인 1,000만 원 가져가면 좀 억울하긴 할 거예요.
처음에는 <laughs> 아, 그렇구나.
네,
그 눈치가 있는 사장이라면, 조용히 불러서 주머니 꾹 찔러주고 내 바람 쐬고 와요 할 텐데, 이게 또 그 정도 되면은 왜 그만둔다 그러겠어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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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100에 한 명 있을까 말까 한 사장님인데요.
아, 그렇지.
그런 분들은. 네.
100에 한 명밖에 없을까?
그 정도밖에 없을 거예요.
아, 그렇구나. 네, 잘 몰라서 사장 밑에 일을 해본 지가 <laughs> 내가 없어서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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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<laughs> 자, 앞으로 봅시다. 먹고 살 만한지, 먹고 살 수 있는지.
네, 네,
자, 시에, 정재가 있네.
네.
이건 뭐야? 지출.
그쵸. 사업을 하려면 돈이 나가야죠.
지출이 크다. 생각보다 큽니다. 지금 현재 그대가 생각한 것보다 지출이 클 수 있습니다.
그러네요.
각오하고 있습니까?
네.
예, 집도 잡혀야 되고 대출도 받아야 되고, 예, 쉽지 않습니다.
유지비가 상당히 들어갈 걸로 보입니다. 네,
이거 버틸 자신 없으면 아예 시작하지 마세요.
네,
퇴직금 정도 가지고 안 될 것 같습니다.
네. 대출 받아야죠. 사업하려면.
여기 바로 경자가 있다면은, 이게 일 왔다라면,
네. 아유, 그러면 금방 안정되는 거죠?
내가 그 직장 있으면서 그 관계했던 거래처들 그대로 옮겨오는 겁니다.
네, 네, 가능하죠.
그게 제일 희망사항이잖아.
아, 다들 그렇긴 하죠.
거래처에서 당신 나가 내가 지원 후원해 줄게 했는데 막상 나가니까 싹 온유월 뭐 변하듯이?
그건 그땐 그때 얘기고. 네?
온유월에 뭐 변하듯이?
온유월에요? 서리가 내리는 게 아니라 뭐가 변할까요?
보리감주.
보리감주가 뭐예요? 술이에요?
보리쌀로 만든 감주.
아, 단술.
단술, 식혜.
그러면 그게 맛이 간다는 얘기네요?
그럼 자고 나면 그거는 쉬어서 못 먹게 돼.
아,
아무도 믿지 말아야 돼. 그 말 믿고 시작했다가 거지 되는 거예요.
네. 그런 사람들이 종종 있긴 하죠.
그렇지? 근데 없는 얘기 하겠습니까?
네.
나 상담 통해서 들어본 얘기들입니다.
네. 네.
나도 간접 체험은 꽤 많이 했어요.
상담을 통해서, 네.
<laughs> 자, 지출이 큽니다. 버틸 수 있습니까?
힘들 것 같아요.
그 누구 스카이캐슬에서 그랬나? 감당하시겠습니까?
아, 네.
그러지? 예, 감당하시겠습니까?
아,
할 수 있습니다. 각오하고 있습니다.
네.
그러면 버티십시오.
네.
예, 성공, Success.
아하, 네.
<laughs> 카드 이름이 나오더라고요.
네.
성공이 있습니다.
네.
해볼만 합니다.
음,
옛날에 같이 일했던 동료들이 다 찾아옵니다.
열심히 하다 보면, 네.
우리도 도저히 사장 밑에서 못 견디고 있었는데 이제 자리 잡으셨으니까 우리도 좀 불러다 써주세요.
네.
우리 잘 아시잖아요.
네.
그래서 찾아오는 그런 케이스를 볼 수 있고, 찾아와서 돈에 대한 부담을 다 어떻게 한다?
음, 제거해준다.
제거해 준다.
네.
궤도 잡겠네? 몇 년?
네.
뭐 시간 좀 걸리겠지.
한 3년 이상은 잡아야 되지 않을까요?
네, 보통 자리 잡으려면 자, 3년.
네.
이건 덮어놓고 3년입니다.
네.
점캐상 3년은 아닙니다만은.
아, 전 자우충이 있어서.
아, 그렇구나. <laughs> 그럴 수도 있겠지 뭐. 난 그냥 보통 3년 자리 잡으려면, 창업은 1년, 사업은 3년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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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<laughs> 보통 그렇더라고요. 임상해 보니까.
네. 네.
어쨌든 성공이 보입니다.
네.
이때의 분주 카드야말로 메시아죠.
네.
메시아가 뭐예요? 예, 메시아. 신의 신, 구원자.
신의 계시. 신의 계시?
구원자.
네.
<laughs> 구원자가 나타났어.
네.
좋아. 해볼 만해.
음. 음.
버틸 수 없으면 안 됩니다. 여기 쓰러질 수가 있기 때문에.
어,
그럼 여기 이미 있어서 아마 망할 것 같지는 않아요.
네. 어쨌든 3년은 버텨야 된다 얘기인 거잖아요.
네. 그렇지. 쩔쩔 매야 됩니다.
힘들어도. 네.
그 각오가 돼 있으면, 예, 나가시고 일해서 열심히 하고, 그럴 자신 없으면 아예 시작하지 마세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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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경자가 시에 있을 때는 해볼만 하겠는데 준비 많이 하셨네?
네.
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네.
이런 식으로 조언하면 될 것 같네요.
네.
자, 60개의 각각 떨어진 이 코드, 이걸 연결시켜 놓고서 이러한 해석을 할 수가 있다는 점을 잘 생각하시고 열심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참고되시기 바랍니다.